자, 방금 보신 것처럼 아주 깔끔한 차량을 준비했습니다. 한 분이 탔던 1인 신조 모델입니다. 사고도 전혀 없는 모델이기 때문에 정말 외관 상태가 아주 깨끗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라이트 부분도 기스가 있거나 안 들어오는 부분 전혀 없고요. 20년형의 1.6 프레스티지 모델이기 때문에 필요한 옵션들이 모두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본넷을 보시더라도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. 근데 아쉽게도 20년형 모델이라서 앞에 엠블럼은 신형 버전은 아닙니다. 그래서 고객님께서 원하셨던 색깔과 옵션을 다 맞춰드린 부분에 포커스를 맞췄기 때문에 그 부분 좀 예쁘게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앞에 타이어 상태는 좀 한 30%에서 40% 정도 남았습니다. 그리고 휠 상태 보시면 기스 없이 지금 필름까지도 모두 다 작업을 해놨고요. 측면에서 보시더라도 따로 기스가 있거나 뭐 깨지거나 뭐 찍힌 부분은 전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. 리피터 부분도 깨진 부분도 전혀 없고 LED 버전이기 때문에 밝게 나옵니다. 그리고 스마트키 버튼 누르는 버튼 여기 있고요. 은색 몰딩과 함께 들어가 있기 때문에 한층 더 고급스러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휀다 부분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게 눈으로 보이실 거예요. 그리고 앞 타이어, 뒷 타이어는 30, 40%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뒷 휠 상태도 깨끗합니다. 뒷 썬팅지도 운 부분 전혀 없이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, 지금 K5 3세대 모델은 디자인 부분이 개인적으로는 또 소나타보다는 많이 선호하신 것 같아요. 뒷 라이트도 LED 등 나간 거 없이 아주 잘 나오고 있고요. 뒷모습이 정말 빵빵하고 예쁘게 나온 게 K5 3세대 모델입니다. 반대쪽 측면에서 보시더라도 관리 잘 되어 있고요. 몰딩 부분도 기스가 있거나 색깔이 우은 부분이 전혀 없습니다. 깔끔하게 잘 나와 있고요. 또 썬팅지도 전체적으로 떠 있거나 찢긴 부분도 전혀 없이 아주 깨끗한 게 눈으로 보이실 거예요. 자, 실내를 한번 보실까요?